오늘은 말라기 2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1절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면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말라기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도 오늘 우리도 그 책망과 경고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오히려 내가 언제 그랬단 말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말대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떠나 죄의 길로 어두움으로 나아간 것이죠. 그러고는 하나님 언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말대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높여드린다고 생각하며 예배하고 헌금하고 금식했지만 사실은 땅의 것을 구하며 나를 위하여 한 일인 것이죠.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아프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웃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무너뜨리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돌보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더럽힌다는 것을 알지 못하였다는 것이죠. 아무리 말씀하고 경고해도 듣지 않는 것이죠. 오늘 1절 말씀, 2절 말씀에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귀로 듣고 또 눈으로 보고 머리로 안다고 아는 것이 아니죠. 진짜 마음으로 깨닫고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 진짜 아는 것이죠. 우리의 생각을 바꾼다는 것 정말 중요한 일이죠. 마음의 생각이 바뀌면, 정말 우리 마음에 품으면 그것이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마음의 생각을 바꾸는 것이 바로 예배라고 할 것입니다. 3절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이 3절 말씀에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다. 이 똥을 얼굴에 바른다는 이야기 참 어이없는 이야기죠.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중학교 때 이 전도사님으로부터 들었죠. 제가 중동부 학생회장 하던 시절 그때 전도사님은 거의 뭐 예수님급이었죠. 그렇게 존경하고 따르던 전도사님 입에서 어느 날 에이 이놈들 똥을 얼굴에 확 발라버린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때 참 충격이었죠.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 바로 이 3절 말씀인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튀르키예에서 정확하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무슬림들은 매년마다 한 달씩 라마단 금식을 하게 되어지죠. 그 금식이 끝나고 나면 희생절입니다. 그래서 각 가정마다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자기들의 그 한 해 동안의 죄를 씻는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그래서 동물을 잡을 때 평소 같으면 뭐 내장도 씻어서 먹고 뭐 뼈나 머리도 깨끗하게 해서 먹죠. 근데 이 희생절이 되어지면 워낙 많은 동물들을 잡기 때문에 그것을 다 일일이 구별하지 않죠. 그래서 이 희생절에는 발, 머리, 껍질, 뭐 내장 이런 것들은 손질하고 전부 다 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축을 도축하는 그 한쪽에는 이런 것들을 가득 모아두는 곳이 있죠. 그래서 이 가득 모아둔 그런 곳에서 이제 가난한 자들, 그래서 소나 양이나 염소를 살 수 없는 그런 가난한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내장도 분리하고 뭐 뼈도 이렇게 추려서 먹기 위해서 손질을 하죠. 그곳에 이 소나 양들이 그 위에 가득 담겨 있는 그런 여분들의 그 배설물들, 그것과 함께 피로 범벅이 되어 있는 것이죠. 정말 역한 냄새가 나서 가까이 하기도 힘들죠. 오늘 3절 말씀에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이 똥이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소나 양이나 염소를 잡겠지만 이는 하나님을 위함이 아니라 우상에게 하듯이 자기 만족을 위하여 자기 소원, 자기 뜻을 관철시키기 위하여 하는 행위인 것이죠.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런 희생제물을 보면서 그 절기의 똥을 너희의 얼굴에 바르는 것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와도 다르지 않죠. 하나님 섬긴다 하면서 우리와 하는 행위와도 다르지 않은 것입니다. 9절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많은 사람들을 화평과 진리와 정직함으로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말씀이죠. 이것을 가르치고 전해야 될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이죠. 근데 그 제사장들이 오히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거죠. 거짓 제사, 거짓 예배를 드리게 하는 것이죠. 공의를 무너뜨리고 화평을 깨고 거짓을 말하게 하며 하나님께 우상을 섬기듯 예물 들고 나와서 세상 것을 구하게 하는 것이죠.
이는 제사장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 백성들이 제사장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원하기 때문에 제사장이 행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닌 것으로 거짓을 가르치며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아니라 세상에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구하게 하며 그것을 구하며 예배드리고 섬기고 헌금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세상 것을 구하며 내 소원 내 뜻을 관철시키는 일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그 얼굴에 차라리 그 희생의 똥을 발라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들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약한 이웃들, 아픈 친구들, 돌봐야 되는 가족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압제하고 괴롭혀 그 눈에 눈물과 탄식이 쏟아지게 하면서 하나님께 나와서 기뻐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헌금하는 것, 이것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겠습니까? 결코 그러실 수 없는 것이죠. 정말 이것은 위선이고 거짓입니다. 이런 예배는 하나님께서 결단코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창세기 4장 5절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죠. 땅의 것을 구하는 그 예배, 가인의 예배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참 금식과 참 예물과 참 예배는 연약한 자를 사랑하고 그들을 도우는 것이며 형제와 이웃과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섬기는 것, 그들에게 생명의 복음 전하는 것, 이것이 참 예물이며 금식이며 예배이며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17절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사랑하고 섬겨야 될 약한 이웃과 형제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는 압제하고 핍박하고 그 눈에 눈물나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거룩한 척 헌금과 십일조를 드리고 금식하고 예배하는 것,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 20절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도움이 필요한 형제와 이웃과 약한 자들을 또 고아 과부 나그네를 돌보지 않는다면 이는 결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드렸나이까? 라고 말대꾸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완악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알고 엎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